손의 강약에 따라 빛과 그림자를 담아내는 목탄. 작가 허윤희는 지난 30여 년간 지워지고 닦여나간 수많은 선들 속 그려지고 사라진 흔적에 집중해왔습니다.
반복하고 그리고 다시 지우고 그리기를 통해서 어떤 결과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과정이 중요하고 그리고 그 경험으로서 성장하고 그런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자연이 준 가장 원초적인 재료 목탄을 통해 사라짐과 비움 속에서도 끊임없이 순환하고 다시 피어나는 생명의 흐름을 마주하는 시간. 서양화가 허윤희의 가득찬 빔 전을 다녀왔습니다. 어느새 한 해의 마지막 달, 대구미술관의 연말과 새해를 함께할 전시는 제25회 이인성 미술상의 주인공 서양화가 허윤희의 전시입니다. 한국 근대미술사에 큰 업적을 남긴 대구 출신 화가 이인성의 예술정신을 기리기 위해 제정된 이인성 미술상. 지난 20여 년간 꾸준히 수상자를 배출하고 있는데요. 25번째 수상자인 허윤희 작가는 드로잉과 설치 기반으로 인간과 자연, 환경과 생태 등 현대미술의 이슈들을 자신만의 감각으로 담아낸 인물입니다.
작가는 이제 자연에서 가장 가까운 소재라고 할 수 있는 나무를 태워 만든 목탄을 주 매체로 사용하는데요. 이를 통해서 그리고 지우기를 반복적으로 보여주고 채움과 비움 그리고 생성과 소멸이라는 작가의 작품 철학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허윤희 작가는 30년이라는 긴 여정 속에서 끊임없이 회화와 드로잉을 통해서 다양한 실험적인 작품을 보여주셨고요. 특히나 이제 동시대 사회적 이슈인 생태계의 그런 위기를 다루는 그런 확장된 작품 세계를 보여주면서 그 작가의 독창적인 작품 세계를 높이 평가받아 상을 수상하게 되셨습니다.
실존적 사유와 생태적 감각을 결합하며 독자적인 작품 세계를 구축해온 허윤희 작가. 이번 전시는 그녀의 30년 예술 여정을 조망할 수 있는 240여 점의 작품을 선보였습니다.
가득 찬 빔은 가득 채우고 나서 비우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채우고자 하는 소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비웠지만 그 경험을 통해서 내 존재 자체가 풍성해지는 그게 저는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주제를 가득 찬 비움, 빔이라고 했습니다.
지워져서 빈 상태지만 지워지기 전의 흔적들로 가득한 공간들. 지난 30년 쌓아온 작가의 다양한 작품을 선보인 이번 전시는 그녀의 예술 여정을 따라 세 개의 장으로 나눠져 있는데요.
이번 전시 가득찬 빔은 채움과 비움, 생성과 소멸이라는 허윤희 작가의 미학을 전체적으로 총망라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를 통해서 작가가 깊게 사유했던 인간과 자연의 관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첫 번째 장인 존재의 증명에서는 독일 유학 시절의 작업을 중심으로 작가의 예술적 정체성이 만들어지던 초기 작품을 보여줍니다. 언어도 다른 타국에서 나는 누구이고 예술은 무엇인지 근원적 질문과 함께 인간의 본질과 삶의 유한성을 다룬 작품들을 볼 수 있는데요.
고향을 멀리 떠나서 낯선 타국에서 이방인으로서 살면서 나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고요. 그리고 독일과 한국의 어떤 생활 방식, 태도나 이런 차이 안에서 나다운 것은 무엇인가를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한국식도 아니고 독일식도 아닌 나를 찾는 그런 과정이었던 것 같습니다.
주거 공간인 집과 죽음의 공간인 관을 하나로 결합해 삶과 죽음이 같은 선상에 있음을 시각화한 체험형 설치 작품 관집도 시선을 모았는데요.
우리가 살아있음을 생생하게 체험하기 위해서는 죽음도 같이 있다는 것을 늘 생각할수록 살아있음이 더 생생하게 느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원래 작업은 저만 위한 집을 만들었는데 이번 전시에서 관객들이 이 관집을 체험함으로써 본인의 이 살아있음, 그것을 각자 다 한 번씩 더 느껴봤으면 좋겠습니다.
전시 2부는 전시 개막일 현장에서 직접 그린 대형 벽화로 시작됩니다. 그녀가 주로 쓰는 목탄은 자연이 만든 가장 오래된 재료이자 동양회화의 먹과도 닮은 재료인데요. 쉽게 그려지고 잘 지워지는 목탄으로 그린 대형 벽화는 지움은 사라짐이 아니라 존재의 지속임을 보여주는 어떤 의미에선 작가의 수행과도 같은 작품입니다.
내용적인 측면에서 어떤 이야기를 할 것인가, 어떤 내용을 담을 것인가, 그것을 가장 먼저 신경 쓰고요. 그것을 어떤 형태로, 어떤 형식으로 담을 것인가, 그거를 신경 쓰는데, 저는 목탄 드로잉으로 큰 작업을 하는 것은 손으로 그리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그리는 거라고 생각해요. 몸의 모든 에너지를 다 쏟아 부어서 했을 때 그 성취감은 더 크고요. 그 작품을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기쁨이 더 크기 때문에 조금 힘든 과정을 겪지만 그래도 그 만족감은 더 크고 기쁩니다. 이 작품은 물의 평화라는 작품인데요. 이 작품을 통해서 삶에서의 평화, 화해, 치유를 표현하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젊었을 때 물은 저에게 격렬한 싸움, 투쟁의 장소였다면 이제 화해의 장소로서 저에게 삶이 다가옵니다. 이 작품을 통해서 관람객들도 평화로움을 느끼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식물과 동물과 함께 공생하는 그런 삶에서의 풍요로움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귀국 이후 그녀의 시선은 자연과 생명으로 확장됐습니다. 재난, 환경 파괴 등 우리가 직면한 생태적 현실을 바라보며 인간과 자연의 연결을 작품에 담기 시작했는데요.
이 작품은 개가시나무는 살아있다라는 작품입니다. 제주도 곶자왈에서 만난 나무인데요. 개가시나무는 멸종위기 식물이에요. 그래서 제주도를 국제 영어도시로 개발할 때 이 나무가 발견돼서 그곳은 개발을 멈추고 곶자왈 도립공원으로 남겨졌거든요. 이 나무에 공생하는 여러 식물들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나무와 멸종위기 꽃을 같이 전시를 해서 이 나무가 건강하게 계속 살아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저의 희망을 담았습니다.
목탄으로 그린 후 지움으로써 다시 채워질 준비를 하는 허윤희의 작업. 마치 삶과 죽음이라는 순환의 과정을 그대로 담은 듯합니다.
허윤희 작가님께서 그 독일에 가서 약간 혼자서 생활하시는 고립된 생활을 하셨다 하셨는데 약간 작품에서 그런 고립된 생활에 대한 외로움 같은 것들이 그 작품에 잘 드러났던 것 같습니다.
저는 그 해돋이 일기가 가장 기억에 남았는데 해가 단순히 자연물이 아니라 인간들의 삶에 활기를 주고 에너지를 주는 것이 인상 깊었고 그 해돋이 그림이 여러 개 있는 게 아름다워 보였습니다.
이 작가가 이 작품을 통해서 무슨 말을 하고 싶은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서 보시면 좋겠고요. 특히 최근에 한 신작으로 그런 멸종위기 나무라든지 꽃들을 그리고 해돋이를 많이 그렸는데 우리 가까이에 있는 자연의 소중함, 아름다움 이런 것을 많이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